자, 이틀 만에 목포수협 위판장에 나왔습니다. 오늘도 홍어 한 척이 입항됐네요. 예. 자, 8, 9kg, 9kg, 10kg 이런 큰 씨알의 홍어들입니다. 자, 오늘도 자망어선 홍어 한 척 입항됐습니다. 자, 생물 파조기입니다. 수온이 떨어지고 조기들이 좀 좋아지는 그런 영향인지 파조기 물량들이 초반보다는 많이 줄었습니다. 파조기 물량이 줄다 보니 가격들도 단가가 상당히 좀 오름세고 요즘 그런 상황입니다. 오늘도 역시 선도나 씨알들은 좋습니다. 자, 생물 파조기 오늘은 소량씩 입항이 되었습니다. 자, 생물 파조기입니다. 자, 씨알과 선도가 좋은 30미 병어입니다.
요즘에 저울에 얹어보니 평균 한 300에서 350g 사이 그 정도 씨알들 크기입니다. 병어 중에는 가장 사용하기 좋은 가정이나 뭐 이런 데서 제수용이나 선물용으로도 괜찮고, 또 병어찜이나 이런 용도 한 마리씩 구워서 가족들 반찬하시기 좋은 그런 씨알입니다. 한동안 중국으로 수출 물량이 많아서 계속 병어값들이 엄청 비쌌었는데 요즘 한 2, 3일째 병어 시세들이 사정권에 들어 판매하고 있습니다. 자, 품질 좋은 30미 병어. 자, 병어입니다. 자, 12월 18일 다섯물입니다. 오늘 이틀 만에 수협 위판장에 나왔는데 유자망어선 4척, 안강망어선 8척 등 한 15척 어선이 입항했는데 바다 날씨 탓이었는가 조황은 부진합니다. 백미참조기입니다. 오늘은 조기들이 좀 멸을 많이 먹어서 다 육질이 무르네요. 그러니까 다시 말해 조기 품질이 좋지 않습니다. 다 배가 부르고 육질이 물러서 이 손질을 하려면은 배가 많이 터질 것 같은 그런 상황입니다. 파조기도 몇 개 없습니다.
자, 자망어선의 통치민어들, 그리고 안강망어선이 몇 척 되지 않아서 뭐 작은 갈치 외에는 갈치가 좀 그렇네요. 젓갈용 실갈치들은 좀 있는데 굵은 갈치들은 거의 뭐 없다시피 한 그런 상황들입니다. 자, 이상 오늘 수협, 목포수협 현황이었습니다.